오, 사이코 같아, 사이코 같아. 오, 막 피클 국물 통째로 마셔. 개 사이코야. Crow, 뭐야?
네.
능력이 다르네?
네, 다 캐릭마다.
오, 한국 게임 다워. 캐릭터가 예뻐. <laughs> 이거는 폭발 전문. 지금 내가 만든 거는?
때마다 캐릭마다
아니, tutorial 이런 식으로 알려준다고? Tutorial이 속성으로 그냥 보여주기만 하네. <laughs> 아주 쉬워. 진짜 해보지 않아도 알 수 있을 정도야. 탈출을 하던가 다른 층으로 가던가라는 건가? 아니면 엘리베이터로 가던가 계단을 이용하던가.
어, 그죠, 그죠.
Z를 눌러서 하고
아니면 대형
F를 눌러 탈출 pod를 꺼내.
떼가지고
일단 그래픽은 상당히 깔끔해. 프레임도 뭐 몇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잘 나오는 것 같고. 아, 약간 그 느낌 나는데? <laughs> 더 큐브 세이브 더스? 한국 게임이라 그런가? 그래픽은 깔끔해. 열기에 시간 걸리고 라이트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T V키는 뭐 조명탄 같은 거야?
부인 담배.
담배 피면 뭐가 달라져? 오, 좀비가 문을 깨고 들어오네.
체력 회복할 수 있어요. 그것도 약간 초록색.
오, 타격감이 좀 있는데 좀비 이 때리는 맛이 좀 있어? 평이 왜 좋은진 일단 알겠어. 좋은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진 알겠고. 근데 나 개인적으로 근접 위주 전투 게임 안 좋아하긴 해.
근데 잘만 때리면은 애가 그록이 살짝 걸려가지고 잠깐 동안 그 다음 타도 확정적으로 때릴 수 있는. 방금은 그 패션이 벽에 튕겨져 나가가지고 다음 행동이 너무 제약됐어요.
정확히 머리를 안 때려서 두 방 컷이 안 나는 건가? 계속 두 방 컷이 나더만 또 안 나네. 어? 뭔 소리야? 오, 좀비. 오, 뭐야? 대신 얘는 한 방에 죽었어. 오, 이 독가스 아프다. 3번 콜라. 사운드 디자인 잘 해놨어. 사운드 디자인 나쁘지 않아. 이렇게 맵도 있고, 맵도 약간 감성 있네요. 약간 낙원 느낌 나요. 네, 맵도 약간 그 종이에 그린 느낌으로. 텍스처가 반들반들하니 좋아 보이는 그 느낌. 연속으로 때리면 애들이 반응 못하게 계속 때릴 수도 있네. 오, 타격감이 상당히 있는 편이야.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깜짝이야. 뭐야 이런.
아, 죽겠다, 죽겠다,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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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지들끼리 때리고 난리 났죠? 아, 죽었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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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아, 타격감 잘 만들었어, 근데. 아, 머리 때리면 이게 안 닿긴 했어. 안 닿긴 했는데 내가 어떤 공격이 나갈 차례인지를 모르잖아.
이제
아, 오른쪽 왼쪽 찌르기. 오른쪽 왼쪽 찌르기구나. 아, 강공도 있고. 아, 야, 또 이런 좁은 공간에서는 이런 식으로 여러 데만 공격을 하네, 이렇게만. 그러니까 여기서 휘두르면 왼쪽에 닿으니까 얘가 캐릭터가 게임을 인식을 해가지고 때리는 거 아니야. 보면 여기서는 이런 건 진짜 잘 만들었어. 여기서 보면 이것만 하잖아, 이것만. 아, 가격 생각하면 잔잔하게 새로운 게임 하는 느낌으로는 해볼 만한 게임이고, 과연 오래 할 만한 게임이냐라고 생각하면은 그건 모르겠네요. 이게 총 게임이 아니라 이 근접 위주로 게임을 만들면은 이게 진짜 잘 만들어야 돼. 쉽지 않아. 그 근접 전투만으로 유저들을 매료하는 게 쉽지가 않음. 총 게임은 일단 총이 여러 가지고, 오, 이렇게 부딪히는 시스템. 아, 이런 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런 거. 예. 그냥 단순히 칼질 휘두르는 거를 고정적으로 넣어서 어떤 지형에서든지 단순하게 또 고정적으로 그것만 휘두르는 연출을 보여주는 것보다 이런 지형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부딪히는 이런 게 이제 그 전투에서 차별을 만들고 이제 그 게임의 매력이 되고. 10층부터 10층, 11층, 12층, 14층 폐쇄가 진행된대. 여기가 11층이야. 그러면은 위험하대. 다른 층으로 이동 안 하면 어떻게 돼? 그럼 내려가
근데 계단으로 가면 한 층으로 가서 못 가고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죠 아마?
엘리베이터.
내려주다가
어우씨. 야, 시간이 이렇게 없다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한참 걸리는데 나 지금? 갑자기 이렇게 나를 괴롭힌다고? 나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엘리베이터 오는데 시간 좀 걸리고.
야야야야야야야. 바로 죽겠어 설마? 보통 데미지를 입지 않나? 이런 식으로? 그렇지. 틱댐을 입지 보통. 아래로. 방금 아래로 눌렀거든? 8층. 8층으로 가. 어허. 닫아, 닫아, 얼른 닫아, 얼른 닫아. 어허, 빨리 닫기 버튼. 야, 닫기 버튼. 야, 한국에서 만든 게임 맞네. 닫기 버튼을 누를 수가 있어. 닫기 버튼.
아, 한 판당 7분에서 20분 정도 되나 보다.
지금 일단 시간은 7분 남았으니까 이제 7분 뒤에 탈출을 해야 되거든. 근데 확실히 이거 잘 만들었어. 근접 이거는 잘 만들었네. 잘 만들었어. 머리 파괴 효과도 있고. 근접 때리는 후리는 맛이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하나 있고 왼쪽에 하나 있고 오른쪽에 있는 활성화돼 있네. 아, 가까이 오면은, 아, 이런 식으로 그냥 나와 있구나. 한번 열어볼까 그러면? 아, 여는데 시간이 또 바로 탈출 못하게. 여는데 시간이 10초 걸리네. 미리 열어놓으면 되나? 아니면
계단으로
하고 레버를 들어가면 바로 탈출돼버리네. 침 뱉어, 침 뱉어.
터지면 터져요.
근데 한 방에 또 안 죽네. 좀비 다크앤다커 딱 그 느낌이야. 얘 그냥 때려 죽이면 되나? 아, 그냥 때려 죽이면 되네 얘는.
개쪽이 아니야. 독솔
뱉는다, 침 뱉는다. 아, 이로. 아, 이게 좁아가지고 복도가. 이럴 때는 좀 짧은 칼을 쓰면 좋겠네, 그지? 이럴 땐 짧은 칼을 쓰면은 이런 건 진짜 잘 만들어놨네. 근데 야, 얘 왜 이렇게 아파? 야, 잠깐만, 뭐야? 야, 나 죽음. 체격은 그냥 보통 일반 좀비라서 몇 대 때리면 죽을 줄 알고 그냥 때렸는데, 뭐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일단은 그래픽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픽이 딱 전형적인 그 좋아 보이는 그래픽이거든요. 좋은 의미로.
굉장히 하셨는데. 어우, 아픈데?
아, 이게 좁아가지고, 야야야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나 좀 아파. 아, 좁아가지고 지금 문틀에 딱 서 있어가지고 이 녀석, 이 간악한 녀석.
계속해서 치고 빠지면서 해야
얼음아, 얼음아, 숨어서 해, 숨어서. 치고 빠지면서 할게. 아, 나도 투척할 날 있긴 해, 근데.
얘가 죽였다.
아주 타길라 같은 녀석. 멀면은 총 쏘고 가까우면은 같이 죽방 때리는 녀석을 만나가지고 옆에서 사람, 옆에 사람 있다. 옆칸에 사람. 아, 일반 좀비. 아, 침 뱉는다, 침 뱉는다. Moving, moving, moving.
아, 얘 지나갔어.
아, 잡았어, 잡았어. 담배, 담배, 담배. 아, 싸운 뒤엔 담배를 한 대를 펴줘야지.
아, 이거 리치가 길어가지고 튕겨 이거.
후.
아, 19땡.
아, 저 담배 안 핍니다. 전 이 느낌을 몰라요.
두 번,
아따, 이거 제작진분들이 흡연자신가 본데?
세 번.
맛깔나게 피는데?
아, 이거 그냥 안 줄어드는 것 같은데 이거 계속 피는 거 같아. 아, 아니다. 5번? 이 중앙에 상자 많음 여기.
아, 이거 담배 펴가지고 폐병으로 죽겠다. 야. 체력을 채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담배 또 펴야 돼.
설탕인가?
아, 이거 근접 맞을까봐, 팀킬 당할까봐 도와줄 수가 없네.
오이씨.
양쪽에서 이렇게 패면 될 것 같긴 한데.
큰 상자다.
추출 어케함.
그 여기 오른쪽에.
아,
열쇠 모양, 열쇠 모양.
이거 한 명당 하나지?
그런 거 같아.
탈출할 때 아무래도 조금 게 그런 것 같아.
이거 그거를 해소할 수가 있는데.
아, 그래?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누구냐? 여기 숨어있었어, 이 녀석.
여기 캐비넷에 숨어 있는 애가 있는데 저런 거 다 소리 듣고 해야 되더라.
아, 소리가 들려.
아래.
9층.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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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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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
됐어, 됐어. 여기요?
아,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발소리.
좀비 소리.
사람하고 싸우는 소리 아니야? 깜짝이야, 씨. 아, 머리 박는 소리야, 좀비가.
무슨 소리 아니야?
아, 나 미치겠네, 진짜로.
좀비.
아이고. 아니, 좀비가 머리 박는 소리였어. 네, PVP 게임입니다. PVP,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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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P, PVPV 게임입니다. 이거 왜 소리 나? 야, 앞에 사람.
진짜?
80방향에.
어떻게 싸워?
라이트를 끄는 걸 보니까 싸우자는 것 같은데. 아, 나한테 활 쏜다, 얘.
쏜다, 쏜다, 쏜다. 많은데 좀?
야, 3명인데? 아, 이게 나 오늘 지금 피할 데가 없어가지고. 얼음아. 나 오냐, 쟤네들 오냐?
얘 무빙 치는 거 봐라.
아, 빗나간 것 같은데? 아, 얼음아, 얼음아, 얼음아.
잠깐만.
얼음아, 나 샷건탄 없다. 얼음아, 얼음아, 얼음아. 조졌다, 조졌다, 조졌어. 얼음아, 내 몸빵을 오지게 서고. 그냥 바로 담배 펴, 그냥.
아야야야.
쟤들 피 다 채웠겠는데?
나 죽는다. 와.
오케이, 여기까지. 입힌 피해 496이고 받은 피해는 400인데 왜 한 명도 안 죽는데? 아, 게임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컨텐츠가 너무 없네 지금은. 이런 게임은 근데 컨텐츠 넣기 쉽지 않아요, 진짜로. 이런 게임은 진짜로 쉽지 않습니다. 이게 처음에 이런 게임은 개발 단계에서부터 생각을 많이 해야 돼.
이제 뭐함?